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전도자의 24시 매일 정시 고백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사 나의 영혼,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을 완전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의 육신, 나의 삶, 나의 현장, 나의 산업, 나의 가는 모든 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사자를 나에게 보내사 응답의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과 흑암 세력을 결박하시며 모든 재앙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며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늘 보좌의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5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가사를 묵상하실 찬양은 오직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주 앞에 무릎 꿇고 나 믿음으로 나아가네. 아버지 내게 약속하신 그네를 기다리며 나 비록 선한 것 없는 연약한 나이지만 아버지 크신 사랑이네. 담대함으로 주께 나아가네. 오직 그리스도 이름 힘입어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소서. 오직 성령으로 나를 붙드사 하나님의 뜻 이루게 하소서. 주 앞에 무릎 꿇고 나 믿음으로 나아가네. 아버지 내게 약속하신 그날을 기다리며 나 비록 선한 것 없는 연약한 나이지만 아버지 크신 사랑이네. 담대함으로 주께 나아가네. 오직 그리스도 이름 힘입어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소서. 오직 성령으로 나를 붙드사 하나님의 뜻 이루게 하소서. 주 영광 내게 비추사 주의 비밀 보이소서. 주 성령 내게 부으사 온 땅에 주 이름 선포케 하소서. 오직 그리스도 이름 힘입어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소서. 오직 성령으로 나를 붙드사 하나님의 뜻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께서 성경 봉독해 주시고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41절에 49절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굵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여러분, 만약에 우리 교회에 지금 이 본문에 나온 다윗과 같은 한 사람이 있다. 끝난 기요. 여러분 가정과 가문에 다윗과 같은 한 사람이 있었다. 끝난 기요. 여러분 직장과 현장에 다윗과 같은 사람 한 사람 있었다. 끝난 기요. 이스라엘 전 군대가 해결하지 못한 골리앗을요, 소년 다윗이 끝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신앙생활의 연도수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직분에 비례하지도 않아요. 맞잖아요. 당시 이스라엘에 얼마나 장군이 많았겠어요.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어디에 역사할까요?
어떤 사람이냐. 여러분이 교회를 몇 년 다녔다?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직분이 뭐다? 중요하지 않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냐. 어제 어떤 성도님하고 대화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에 비례하고 하나님의 축복은 감사에 비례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믿음에 비례합니다. 믿음 없으면 절대 하나님 역사하지 않아요. 그렇죠? 히브리서 11장 6절 뭐라 그랬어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감사 없는 사람이 축복받는 거 못 봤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감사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43절에 보세요. 골리앗도요, 그냥 폼 잡고 나온 게 아니에요. 자기가 섬기는 신의 이름으로 뭐요? 다 다윗을 저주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가 신의 이름으로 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섬기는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그냥 잡다한 거 싸잡아가지고 저주했는데 먹혀요? 다윗은 뭐예요? <laughs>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막 원래 종교 가진 사람이 투명한 답도 없어. 잡다한 그들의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했는데 먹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저주받을 거 두려워하지 말아요. 여러분이 진짜 복음 가졌다면. 맞죠? 진짜 복음 가졌다면 세상 사람이 여러분을 아무리 저주하고 아무리 핍박해도 여러분 안 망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고 거꾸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맞아요? 예? 여러분 복음이 그런 거예요. 복음을 이길 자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세 가지는 분명히 하셔야 돼요. 복음 가진 자. 맞죠? 예? 여러분 어제 2부 예배 단어 좀 굉장히 많더라고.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역사하시느냐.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절대 제자를 만나게 하시느냐. 복음 가진 자. 맞죠? 어떤 사람에게 절대 제자를 만나게 해요? 복음 전할 자. 어떤 사람에게요? 복음 남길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제가 복음이 해답입니다. 그러면 가슴에 안아들 거예요. 유일한 해답입니다. 그래서 골리앗도 자기가 섬기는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들먹거렸지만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면 끝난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그 자존심이 있어야 돼요. 복음 가진 자의 자존심. 왜요? 이길 자가 없어요.
여러분이 이 복음의 해답을 가졌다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기도의 누림이에요. 여러분이 이 기도가 24시 됐다, 끝입니다. 맞잖아요. 24시 됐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모든 것을 여러분이 기도로 연결할 수만 있다면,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할 수 있다면, 그지요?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게 무슨 말일까요? 모든 걸 기도로 연결해라. 맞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무슨 말이에요? 모든 걸 기도로 연결해라. 끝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복음 말한 다음에 말씀하신 건 기도예요. 왜 행복하지 않냐? 복음 가진 자가 기도 안 해서 그래요. 그런 게 어디 있냐고요? 요한복음 16장 24절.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맞잖아요. 왜 살맛이 안 나요? 기도 안 해서 그래요. 기도해 보세요. 살맛 납니다. 예? 예, 하나님 여러분에게 원하는 거 하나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딱 약속 하나 있어요. 뭐요? 오직 성령 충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건 이거예요. 증인. 땅끝까지 증인되라. 그래서 세계복음화하는 최고의 방법이 뭐냐? 증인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것 때문에 산다면 끝이에요. 이 세 가지를 우리 자신도 그렇고 렘넌트에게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개인화. 무슨 말이에요? 나의 것이 되게 해라. 맞잖아요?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기도가 나의 기도가 돼야 돼요. 맞아요, 틀려요? 원주복음화, 강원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가 뭐예요? 나의 기도 제목이 돼야 돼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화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나의 것이 되게 해라. 그럼 여러분 제자화는 뭡니까? 오직이 되게 해라. 무슨 말이에요? 복음이면 다 됩니다. 기도하면 다 됩니다. 세계복음화 그거면 됩니다. 맞잖아요. 예? 여러분 틀림없이 여러분이 세계복음화를 위해 산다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십니다. 잡다한 거 구하고 세계복음화를 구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안 주십니다. 여러분이 온갖 걸 다 기도하고 원주복음화를 기도하지 않는다? 응답 받아도 문제입니다. 맞잖아요. 여러분이 정말 원주 300 제자와 지교회, 강원 3000 제자와 지교회, 세계 1천만 제자와 렘넌트를 눈물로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사거리 다 주십니다. 그죠? 제자화가 뭐야? 오직.
예? 오직 그리스도면 됩니다. 이래 나와야 돼요. 우리 렘넌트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 끝난 거예요. 여러분, 개인화가 뭐라고요? 영적 자립을 시켜야 돼요. 예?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만들어야 돼요. 엄마의 그리스도 필요 없어요. 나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아시겠어요? 예? 엄마 붙잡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 붙잡고 천국 가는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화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함께 가는 법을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서밋 스쿨을 하는 겁니다. 함께 가도록. 동역자가 왜 필요해요? 함께 가야 되니까. 교회가 왜 필요해야 됩니까? 원주복음화 나 혼자 못하니까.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느 정도 함께 해야 되냐? 세계를 살릴 정도로. 그래서 우리는 237 나라를 기도해야 돼요. 세계만. 맞잖아요. 여러분 진짜 이 메시지를 받고 깊이 생각해 보라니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이미 약속하셨어요. 여러분을 통해 하시겠답니다. 뭘 하시겠다는 거예요? 세상에선 할 수 없는 영적 치유. 그게 설치면 안 돼요. 네? 분명히 문제 가진 자는 답이 필요해요. 맞죠? 아픈 자는 치유가 필요해요. 맞잖아요. 12가지 문제 드러나는 거 보면 그들에게 필요한 건 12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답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세요. 그게 보일 때까지. 그 문제를 들고 찾아올 때까지. 맞잖아요. 설치는 게 전도가 아닙니다. 어제 우리 형제가 한 명 왔잖아요. 탁 내가 물어봤어요. 기도 제목이 뭐냐 그랬더니 제가 내년도 전역하기 전까지 이 복음운동을 이 부대 안에 지속할 제자를 찾는 겁니다. 진짜냐? 그랬더니 진짜래. 그럼 붙이실 것이다. 맞잖아요. 설쳐가지고 찾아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붙이시는 거예요. 에디오피아 내시를 빌립에게 붙인 것처럼. 그걸 찾겠다고 부대 안을 다 들쑤시고 해버리면 아휴, 예수쟁이 저렇다니까 이래 됩니다. 여러분 복음 누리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달라. 참 김집사 달라. 이래 보여요. 에? 쟤 뭐 있어. 나중에 진짜 쟤하고 좀 진실하게 얘기 좀 해봐. 이래 되면 돼요. 그래서 자기 문제 얘기하거든 답을 주면 되잖아요. 안 그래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미 준비해 놨다니까요. 여러분이 그 현장을 살릴 서밋이 되도록. 예? 서밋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자연계에서 말하면 최상위 포식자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니면 여러분 현장 못 살린다고요. 그 자리를 준비해 놨어요. 왜 하나님이 요셉을 총리로 세웠을까요? 그 자리에 안 가면 애굽을 못 살려요. 맞죠? 하나님이 여러분이 이미 이걸 가지고 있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이 축복을 준비해 놨다고요. 나머지는 구하지 않아도 다 따라와요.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1, 2, 3번은 기도 제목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미 와 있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찾아요. 그게 뭔 줄 알아요? 두 가지예요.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지금 여러분의 직분, 지금 여러분의 현장, 지금 여러분의 만남 속에 뭐가 있어요? 영적 서밋의 축복이 있어요. 거기서 인정받는 자 되세요. 아셨죠? 거기서 인정받는 자 돼야 돼요. 여러분이 자기 일도 못하면서 그리스도 말해보세요. 일이나 잘해라. 그렇죠. 안 그래요? 예? 개뿔 일 맡겨놓으면 개판 치면서 아, 그리스도 믿으십시오. 이러면 뭐라는 줄 아세요? <laughs> 너나 잘해. 그렇죠. 근데 여러분 요셉처럼 잘해봐요. 예? 야, 너 도대체 어떻게 잘하냐? 정말 궁금하십니까? 이게 궁금해. 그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래? 아무데나 막 짓거려 대는 게 복음의 가치가 아닙니다. 보석을 아무한테나 줘요? 필요한 자에게 주는 거예요. 소중한 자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분 최고가 되세요. 내가 집사가 많지만 집사 중에 최고 되세요. 그게 오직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많은 집사 중에 한 사람 별 의미 없어요. 집사 중에 그 사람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 이미 와 있는 영적 서밋의 축복 오늘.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되냐면 이 단어만 좀 기억하세요. 1세기 움직일 응답을 받아라. 무슨 말이에요? 가는 곳마다 흑암이 떠났다. 사울왕이 해결하지 못한 악신이 떠났어요. 무슨 말이에요? 평생 문제 해결되는 거예요. 1세기 응답이에요. 1세기면 100년이다 뭐예요? 한 사람 인생 사는 응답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골리앗을 꺾었어요. 한 시대를 바꿔버렸어. 응? 어려움이 왔는데 다윗은 계속 믿음 고백하면서, 예? 시를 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한 세기 응답 받는 방법 간단해요. 모든 걸 끌고 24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중요한 거 있어요. 그 다음에 남길 응답을 받으셔야 돼. 남길 응답. 뭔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한 번 살다 갑니다. 저는 누굴 만나도 얘기합니다. 한 번 살다 간다. 구질구질하게 살지 마라. 작품 남긴 인생 되라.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결론.
그거 써놨죠? 진짜 복음을 안다는 게 뭐냐? 모든 것에 그리스도가 연결돼야 돼요. 오늘 그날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리스도는 시대와 세상과 나의 모든 문제를 끝냈다. 거기에 연결되면 증거가 따라올 것입니다. 오늘이 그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성전 그리스도 연결되면 끝이에요. 어제 메시지 뭐라 했습니까? 정말 복음 가진 교회가 성전 건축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함께 말씀 붙들고 30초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답을 확인시켜 주신 거 감사하고, 우리 가정과 가문, 나의 삶의 현장, 직장의 현장, 또 우리에게 주신 원주 강원 민족 세계복음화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을 확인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영적 치유, 영적 서밋의 응답을 나의 응답으로 누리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원주 강원 민족 세계 살리는 복음의 역사와 능력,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오늘도 확인하게 해 주옵소서. 정말로 나에게 허락하신 오늘 또 그 현장, 그 만남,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증거를 누리는 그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이 새벽에 모여 집중으로 기도하는 제목을 알고 계시오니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를 2018년도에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이루실 2019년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 안에 303천, 40만, 1천만 제자와 렘넌트가 준비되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응답을 받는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응답을 누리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그 응답을 담을 새 성전을 짓게 해 주옵소서. 그 응답을 능히 감당하고도 남을 빛의 경제가 우리 성도들의 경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드린 예물이 그 증거의 예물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가는 걸음걸음에 다윗의 역사가 재현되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바로 우리 성도들, 우리 렘넌트들, 이 말씀을 듣는 동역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늘과 땅 모든 권세 가지신 그리스도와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또 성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